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미니특공대 애니멀트론 코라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할 애니멀트론 코라는 이전에 보여드렸던 라이온과 마찬가지로 이 슈트와 비스트 모드로 변형이 되는 그런 메카인데요. 어, 미니특공대 멤버인 리오가 탑승을 해서 슈트형 애니멀트론으로 변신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실제품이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코라의 비스트 모드입니다. 오, 굉장히 두껍죠? 자, 이렇게 옆모습은 요런 모습이고요. 정면으로 보면은 요런 모습. 자, 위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이고요. 뒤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오, 상당히 두꺼워 보이는 <laughs> 일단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이 비스트 모드의 모티브는 아주 거대하고 듬직해 보이는 코뿔소의 모습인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단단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색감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제 멋진 편인데 지금 전체적인 색감은 이렇게 검은색 바탕에 하얀색 그리고 붉은색 포인트를 준 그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금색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어, 일단 좋아할 수밖에 없는 색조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얼굴 부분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날카로운 눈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스티커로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어디 어, 스티커가 아니라 도색이네요. 자, 아주 깔끔한 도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위쪽에 코뿔소의 상징을 할 수 있는 이 뿔까지 자, 이런 식으로 붉은색으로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발도 이런 식으로 아주 듬직하게 나와줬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밸런스가 좋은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네요. 자, 그리고 같이 동봉되어 있는 레인저 피규어 리오입니다. 자, 이렇게 정면은 요런 모습이고요. 자, 뒷모습은 요런 모습. 어, 리오의 컬러링도 코라와 마찬가지로 검은색 바탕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모든 파워레인저 시리즈들에 보면은 이제 블랙이 진짜 말 그대로 카리스마 그리고 멋있는 그런 포지션을 맡는 느낌이거든요. 약간 리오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오, <laughs> 역시 이 블랙 간지, 어, 이 슈트 간지 같은 느낌이네요. 가운데에 이렇게 야수의 얼굴을 하고 있는 이런 가슴 장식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라이더 벨트처럼 이렇게 부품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다리 쪽은 사실 평범하고요. 전체적으로 가동은 이런 식으로 기존에 있는 그 레인저 피규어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도 이렇게 회전이 되고 옆쪽으로는 잘 안 움직여요. 그리고 팔꿈치는 이렇게.
정직한 구십 도고 손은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허리는 따로 움직이지 않고요. 자, 그리고 고관절은 이렇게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그리고 뒤로는 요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옆쪽으로는 딱 요 정도까지 올라가네요. 그리고 무릎 관절은 딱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전에 소개드렸던 라이온에 있었던 볼트와 마찬가지인 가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헬멧에 어, 이렇게 깨알같이 귀가 있었네요. <laughs> 요런 요소 요소가 약간 미니 특공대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 코라에 똑같이 이 리오를 태워줄 수가 있는데, 자, 리오의 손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손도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시고 다리도 이런 식으로 꼭 앉듯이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코라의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태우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그냥 태워준 다음에 손을 여기 있는 돌기 이쪽 손잡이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다리는 예, 이런 식으로 딱 내려서 이 부분, 이 아랫부분에다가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탑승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이거. 마치 진짜 그, 어, 어벤져스로 치면은 블랙팬서가 그 블랙팬서 영화에 나오는 코끼리 있죠. 코끼리가 아니라 코뿔소죠. <laughs> 코뿔소 위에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 상당히 멋있는데 위쪽에 이렇게 레인저 리오가 타고 있고 아래쪽에 코라가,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막 돌진을 하겠죠. 이렇게 또강또강 하면서. <laughs> 어, 상당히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 아닐까 싶네요. 컬러링도 그렇고 일단 기본적인 프로포션 자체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 괜찮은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비스트 모드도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애니멀트론 모드로 변신을 시켜봐야겠죠. 자, 애니멀트론 모드로 변신! 자, 먼저 이쪽 그 위에 있던 리오 피규어는 따로 빼줬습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엉덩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든 상태에서 돌리고 이런 식으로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다리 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발이 있죠. 자, 보시면은 뒤쪽에도 이렇게 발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한 바퀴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무릎 부분, 무릎 부분을 이런 식으로 세워서 여기 이 무릎 장식을 올려준 다음에 다리를 펼쳐주도록 합니다. 뭐 여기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핀 다음에 바로 펴서 마지막에 무릎을 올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체가 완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상체 보시면은 이 상체에 이런 식으로 무기가 있는데 일단 이 무기를 빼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머리 부분을 이렇게 살짝 들어서 빼주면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잠깐 옆에다 두시고요.
그리고 양쪽에 요 팔 부분, 이 팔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여기 이 상태는 그대로 두시고 손 부분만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서 여기 앞발을 아래쪽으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 어깨 부분을 삼 클릭 정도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 손 부분을 돌린 다음에 내려주시고 어깨 부분을 총 세 클릭 정도 이런 식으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주면은 팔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이 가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펴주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조인트가 살짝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부분을 분리를 시키고 이 머리 부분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줘서 밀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죠. 자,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빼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이 투구를 꺼내주시고 다시 닫아주도록 합니다. 그럼 아마 여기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된 상태일 거예요. 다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면은 애니멀트론 슈트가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리오를 탑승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 아까 열었던 부분, 이 부분을 똑같이 열어주시고 얼굴 부분을 살짝 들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준비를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리오의 요 팔, 팔 부분을 이렇게 구십 도로 맞춰주시고 안쪽에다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은 일단 이 다리, 다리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홈이 있죠. 이 홈에 맞춰서 다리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안쪽에다 그 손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 보시면은 이 상태로 하면은 자, 이렇게 투구가 좀 걸리게 돼요. 이게 아무리 이거 올린다고 해도 여기까지 올리면은 이렇게 좀 걸리게 되는 그런 형태인데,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뒤로 눕혀주고 이 상태에서 얼굴을 좀 맞춰주도록 합니다. 여기다가 조금 이런 식으로, 예. 여기 지금 그 투구에 좀 걸렸는데 <laughs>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리오와 함께 이렇게 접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리오도 완전히 장착이 됐죠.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 아까 빼놨던 이 도끼 부분, 이 도끼를 이렇게 안쪽에서 손잡이를 꺼내주고 손에다가 끼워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장착을 시켜서 세워두면은 이렇게 하면 애니멀트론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오, 상당히 멋있는데요, 이거? <laughs> 자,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이고요. 자, 옆모습으로 보면은 요런 모습. 자, 뒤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준 상태입니다. 오, <laughs> 오, 상당히 외형 자체는 굉장히 멋있는 편입니다. 이 원본 자체가 코뿔소라서 그런지 이 애니멀트론 모드도 상당히 두껍고 튼튼해 보입니다, 일단. 네. <laughs> 어, 이렇게 보시면 무기도 도끼 같은 형태거든요. 도끼인가 망치인가. 네. <laughs> 그래서 그런지 이 마치 알피지에 나오는 듯한 중갑옷을 입은 탱커 같은 느낌이기도 합니다. 이야, <laughs> 튼튼해 보이죠? 자, 이렇게 피규어도 이 뒤쪽에다 태워줄, 태워줄 수 있는데 보시면은 리오가 이런 식으로 탑승을 했죠. 근데 역시나 이번에도 이렇게 투구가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이 부분이 참 좋은데 이 투구들이 각자 그 애니멀트론에 맞는 개성적인 투구로 디자인이 돼서 어 이게 뭐랄까 저는 사실 이 투구가 다 똑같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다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개성을 살린 모습이라서 이 투구 하나의 조-, 투구 하나의 존재만으로도 디자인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리오 같은 경우에는 붉은색 얼굴이죠. 야, 이거 솔직히 안에 리오 때문에 지금 리오가 좀 보이긴 하는데 리오가 들어가면은 진짜 슈트 같은 느낌이고 리오가 빠지면 또 그거는 그것대로 그냥 개별적인 메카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원하는 방향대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금색으로 도장된 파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하반신에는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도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쪽도 이렇게 금색과 붉은색 그리고 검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로봇 모드의 상태일 때 확실히 그 라이온 때도 마찬가지로 그랬지만 코라도 역시나 이 비스트 모드일 때와 로봇 모드의 차이가 은근히 많이 납니다. 근데 이 거대한 <laughs> 이 코라 때의 얼굴, 이것도 사실 그냥 일반적인 장식으로 보면은 상당히 멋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코뿔소 얼굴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네. <laughs> 이 상태에서 가동을 좀 살펴보면 일단 가동은 의외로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고요. 머리는 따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팔도 양쪽으로 이 정도로 이렇게 움직이고 팔꿈치 가동은 따로 없는데 축관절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축관절이 있고 손도 아까 보셨다시피 변신 기믹 덕분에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허리는 따로 움직이는 부분은 없고요. 그리고 고관절, 다리는 요 정도까지 어, 정면으로 꽤 많이 올라가죠. 대신 리오의 다리가 붕 뜹니다. 자, 뒤쪽으로는 역시나, 어, 움직일 수는 있긴 한데 분리가 돼요, 여기가. <laughs> 뒤로는 거의 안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무릎 관절은 따로 없습니다. 지금 이, 있을 법도 한데 어, 제가 힘을 잘 못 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 힘, 강제로 힘 주면 부러질 것 같아요. 지금 안쪽으로만 꺾이는 기믹이 있고 바깥쪽으로는 꺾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무릎 관절은 없고, 자, 이런 식으로 발목은 회전이 되는 그런 기믹이 있습니다. 변신 때문이죠, 이건. 네. 자, 이 상태에서 적당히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일반적인 그 트랜스포머 보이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건프라로 치면 거의 엠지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미니특공대 애니멀트론 코라 리뷰였습니다. 자, 지금껏 두 번째로 소개드린 애니멀트론 제품인데요. 어, 역시 라이온 때와 마찬가지로 이 비스트 모드와 애니멀트론 모드, 거기에 탑승 기믹까지 오, 작지만 아주 알차게 play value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야, 이 애니멀트론이 하나하나 진짜 뭔가 발전됐다는 느낌을 주는데 어, 다른 제품도 새삼 기대가 되네요. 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